최근 경제적 이유 등으로 아이 낳기를 꺼리는 사람들이 늘면서 저출산이 사회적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정부와 지자체마다 저출산 극복을 위한 해법 마련에 열을 올리고 있는데요.
가장 먼저 임신 초기부터 예비 엄마를 배려하는 분위기가 만들어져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표영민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출산율은 0.84명, 여성 1명이 평생 출산하는 아이의 수가 1명이 채 되지 않습니다. 미혼 여성들에게 출산을 망설이는 이유가 무엇인지 물어봤습니다.
여성으로서의 경력이 단절된다든지 자기의 커리어를 좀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좀 더 부족함이 없지 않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임신과 출산을 조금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
출산 후 독박 육아에 대한 걱정과 예비 엄마에 대한 배려가 부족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임신을 했는데도 보면 언니 혼자서 다 가정일을 도맡아서 하고 그러니까 거기에서도 조금 무리인 것 같고 그리고 사회에서도 배려가 없어가지고.
매년 10월 10일 저출산을 극복하고 임산부를 배려하는 사회적 분위기를 만들기 위한 법정 기념일입니다. 경남에서 임산부의 날을 맞아 임신과 출산의 중요성을 알리는 캠페인이 열렸습니다. 임신 때부터 배려를 통해 예비 엄마가 행복한 사회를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임신, 과로, 우울감 등으로 뭔가 마음이 힘들 수 있으며 특히 임신 초기에는 유산의 위험이 있습니다. 이에 임산부를 배려하자는 캠페인을 통하여 출산 친화적인 사회 분위기 조성에 보탬이 되리라 생각합니다.
임신과 출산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만들기 위한 임산부의 날. 임신부를 보호하고 배려하는 작은 움직임이 저출산 시대의 해법이 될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헬로TV 뉴스 표영민입니다.